태도가 임무는 쉽다 카던데.
このままでは学者さんたちが危険です。ボルボロスを狩猟してください。
날이 안 들어.
学者さん。
답이 없다. 단차로 패야겠네. 지금이다. 10분 남았대. PC방 이용 시간이 10분 남았습니다. 언제 죽는 거야?
やりましたね、相棒。
아, 잡았어!
付いて待って。
<laughs> 하, 미친. 하, 하, <laughs> 잡았어. 하, 하, 아, 꼬리 이리 가져와. 수많은 한 자릿수 데미지로 벤 게 아니라 때려서 잡았다고요. 보아라, 이것이 덧셈이다. <laughs> 어휴, 43분 걸렸네. <laughs> 별거 아니네. 예, 별거 아니네. 태도 안 쓴다. 태도에 안 좋은 추억이 생겼다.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